Hello 수능특강! 안녕하세요. 자, 수능특강 영어독해 일 강에서 이제 대망의 십이 번입니다. 지금 계속 비즈니스에 관한 그런 경제, 경영에 이제 관련한 지문들이 계속 나왔는데 마지막도 그러합니다. 일단 한번 볼까요? In the past, 과거에는요. 과거에는 It was always a safe assumption 이라고 되어 있는데 언제나 항상 음, 안전한 추정이었대요. 무엇이? 자, it이 지금 가리키는 게 앞에 없지요? 얘는 가주어. 그리고 진주어가 that절이 됩니다. 언제나 안전한 가정이었대요. 무엇이? The expanding marketplace. 그러니까 확장하는, 확장되고 있는 그런 시장은 would consume, 이제 소비할 것이라고. 자, 이게 앞에 지금 문장 자체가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would가 나온 거예요. will의 과거. 그래서 확장되는 시장이 would consume everything that was produced. 자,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죠. 생산되는 모든 것을 이 시장이 소비하리라는 것이 언제나 안전한 추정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만들어냈으면, 만들어냈으면 당연히 다 소비가 되어야 생산자도 마음이 편할 것이고 판매자도 마음이 편할 것이고, 그죠? As a consequence. 자, as a consequence는 결과적으로 라는 뜻인데 사실 예전에 많이 썼던 것은 as a result였어요. 그 결과로 뭐 이런 뜻이었는데 이런 표현이 많이 쓰였는데 요즘은 as a consequence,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 결과로 the primary goal of a company, 한 회사의 주요 목표는 was 무엇이었습니까? 자, 보어로 to부정사죠. To produce in the most efficient way. 어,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efficient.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생산하고 그리고 그것을 distribute, 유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Product to the market. 그 시장의 제품들을 유통하는 것이었다. 이게 바로 회사의 가장 주된, 저 주요라고 하기보단 주된 목표였던 거죠. 이렇게 해야 돈을 벌고 회사가 손해를 보지 않으니까. However가 나옵니다. 자, however가 나오면 이때는 음, 이거는 내용이 바뀔 수 있는 거니까 꼭 별표해 주셔야 되고요. The old view, 오래된 관점입니다. 낡은 관점이라고 여기서 얘기해 줬어요. 그 관점 어떤 관점이냐? 지금 뒤에 이 그 관점의 내용을 설명하는 동격절이 나와 있습니다.
That절이 동격절이에요. 그래서 a business make makes product. 사업체는 물건을 만들고 and then 그리고 팔아요. 그 물건들을. 자, 여기에서 them이 가리키는 건 product죠. 그래서 그 제품들을 판매하는 거예요. Within the supply chain. 그 supply chain이라고 하면은 공급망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경제 경영을 배우거나 아니면 엠비에이를 가게 되면 supply chain을 엄청나게 많이 듣게 되실 겁니다. 저는 음, supply chain이라는 무려 그런 과목이 있었어요. Supply chain management라고. 그 교수님이 너무 재미가 없었어. <laughs> 아, 정말 미국에서는요, 교수님들이 진짜 열정적으로 수업하시는 교수님들이 되게 많아요. 어떻게든 한 글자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하고, 그 시간에 어떻게든 쉬는 시간을 쪼개서라도 본인이 준비해 온 것을 다 학생들에게 다 전수하려고 엄청 노력하시는 교수님도 계시는데, 이 supply chain 교수님은 아마 기업에 계시는 분이 오셔서 겸임 교수식으로 수업을 하지 않으셨나 싶은데 그 교수님께서는 그냥 파워포인트를 읽기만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짜증이 났습니다. 어, 나 근데 이런 얘기 왜 해? 자, 어쨌든 공급망이에요. 그래서 그 사업체가 제품을 만든 다음에 그것을 이 공급망 내에서 판매한다는 그런 낡은 관점이래요. 이게 되게 당연하게 여겨지는데 이것은 낡은 관점. 그래서 사실 지금 보면은 네, 전치사구가 여기까지 있고 전치사구 다음에 지금 be동사의 활용형이 온 걸로 봐서 여기까지가 주어부고 is가 문장의 동사가 되면서 핵심 주어 바로 the old view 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기 is가 나왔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낡은 관점은 is no longer so relevant or valid. 자, no longer 하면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죠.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그렇게 so relevant, 적절하거나 valid, 타당하지 않다고 합니다. 이제는. 그리고 여기서 as가 나왔는데요. 이 as는 여기에서 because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business have come to. 자, come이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게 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사업체들은 뭐뭐 하게 된 거예요. 뭐 하게 된 거예요? Realize, 깨닫게 된 거예요. 무엇을? 자, realize의 목적어로 that절 왔죠? They can lead a horse to water, but they cannot make it drink. 그들이, 그들이 말을, 음, 물가로는 데리고 갈 수는 있어도, but they cannot make it drink. 그것이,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앞에 나오는 horse, a horse죠. 그 말이 마시게 할 수는 없다는 것을 사업체들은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이것이 바로 함축의미 추론으로 나왔었죠. 응? 이거 갑자기 왜 말이 왜 나와요? 사업체라면서요. 라고 하는 학생들은 이미 함축의미 추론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 그러니까 자, 이건 무슨 소리예요? 여기서 horse는 바로 무엇을 가리킵니까? Consumer를 가리키는 겁니다. 소비자. Consumer. 그리고 그 consumer를 water. 어떻게 보면은 뭐 마켓이 되겠죠. 시장에는 유도할 수 있는 거야. Market place로는 올 수는 있게 하더라도 그러나 그것이 마시도록, 마신다는 건 뭐, 결국 뭐겠어요? 사게, 그 제품을 사게 만들 수는 없다는 것을 기업체들이 깨달았기 때문이다. 이제 이해되시겠죠? In the future, 미래에는요. Companies cannot sell product anymore. 자, not anymore 입니다. 회사들은 더 이상 제품을 팔 수 없어요. They will buy from you. 사람들은 여러분으로부터 구매를 하게 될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럼 이게 무슨 소린가? 내가 물건을 팔게 된다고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나도 지금 응? 이랬거든. 자, 봐봐. 이 말은 의미한다고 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 the old concept of, 오래된 개념이야. Sell, 어, the, of being supply driven. 그래서 공급에 의해서 주도가 되는 거. 공급에 의해서 몰아지는, 공급에 의해서 주도가 된다는 그런 오래된 개념은. 그리고 나서 그 오래된 개념에 대해서 또 부연 설명이 뒤에 괄호 안에 있죠. 이건 바로 무슨 뜻이냐면 회사가 pushes, 그 제품을 시장으로 밀어낸다라고 해서 우리는 우리가 살 수 있는 물건은 시장이 시장에 그 회사들이 내놓는 물건들만 살 수 있었단 말이지. 그런 오래된 개념이 지금 대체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진행 수동태지요. 대체되고 있어요. 무엇에 의해서? By a pull concept. 잡아당기는 컨셉이라고 하는 이런 지금 최근의 컨셉이 이렇게 바뀌었나 봐요. 이것으로 대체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의 내용은 뭐냐면 마켓이 제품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바로 당신으로부터. 소비자. 당신이라고 하는 건 결국엔 소비자거든요. 그래서 이건 또 무슨 소린가 라고 했을 때, 자, 봐봐봐. Where. 이 그럼 이 where가 갑자기 나온 거는 이거는 바로 관계 부사라는 소리거든요. 이것의 관, 이 관계 부사의 선행사는 바로 뭘까요? 앞에 나오는 a pull concept입니다. 그 pull concept에서는 이 돼요. 그 pull concept에서는. 자, 얘는 in which로도 바뀔 수 있어요.
Where는 그쵸. 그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뀔 수 있으니까. 그 full concept에서는 회사는 이해합니다. 무엇을? What their customers need. 자, 의주동이에요. 음, 고객, 그들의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을, 파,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work backward예요. Backward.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ward 있으면 어느 쪽으로 라고 했잖아. 근데 뒤쪽으로니까 거꾸로입니다. 거꾸로 작업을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지금 보면 understand하고 works하고 지금 병렬 구조죠. 그죠? 그리고 거꾸로 일을 하는 겁니다. 뭐 하면서? 콤마하고 deciding이에요. 콤마하고 결정하면서 how it can satisfy. 어떻게 의주동이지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을지 그 수요를 그 수요를 그 수요라는 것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색깔 다른 것도 등장해야겠다. 그 수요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that은 우리 되게 오래간만에 보는 지시 형용사예요. 관계 대명사 아닙니다. 접속사도 아니고 그 수요는 어떤 수요, 수요예요? 바로 그들의 고객들이 원하는 것. 그것을 어떻게 이 회사가 이 회사가 그럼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음, it이고 a company 이 회사가 어떻게 그 고객들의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을지를 결정하면서 거꾸로 일을 하는 건데, 자, by developing new capabilities. 그러니까 새로운 그런 새로운 기능 개발. Capability는 기능을 개발하는 것을 통해서 개발함으로써 그 새로운 수요를 회사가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는지를 결정을 하면서 거꾸로 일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알겠지? 자, 요 문장이 가장 중요한 문장이었어요. 여기 이 지문에서는 요지면서 내용이 아주 자세하게 들어가 있죠. 그죠? 자, 근데 얘 문장 좀 복잡했잖아. 네, 서술형 나올 수 있습니다. 서술형도 나올 수 있고 어법도 나올 수 있어요. So thinking about business from the outside in perspective. 자, 비즈니스에 대해서, 사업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야. 사업에 대해서 생각하는데 그, 그 사업을 어떻게, 어떻게 생각해? From the outside hyphen in이니까 바깥에서 안으로의 관점으로, 그런 관점으로 사업을 생각하는 것은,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부인데 여기 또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있네. 다른 말로 하자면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being demand driven, 수요 주도적인 것은 이 소리입니다. 수요 주도적인 것은 is mainly 주로 주로 a customer centric view, 고객 중심의 관점이다. 그러니까는 지금 사업을 바깥에서 안으로라고 했을 때 요 안은 무엇을 의미해? 바로 company를 의미하는 거예요. 회사. 바깥은 바로 마켓도 되는 거고 아니면 customer도 되는 거고. 알았지? 그래서 바깥에서 안으로의 관점으로 사업을 생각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수요 주도적인 것은 음, supply driven하고 반대말이죠. 그죠? 이것은 주로 customer centric view, 고객 중심의 관점이고요. 이 관점에서는 했어요. 자, 지금 콤마하고 그 다음에 where가 나왔죠. 자, 이거는 언제나 and there로 바뀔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고객 중심의 관점에서는 organizations, 그 조직은 no longer, 더 이상 have a sales focus, 어, 가지고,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no longer가 나왔으니까 더 이상 갖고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은 음, a sales focus, 판매에 초점을 두지 않고 but 그러나 buying focus, 고객 구매에 초점을 둡니다. 라고 해서 중요한 것은 요 but 뒤에 a buying customer focus가 되겠지. 저는 이 지문이 되게 재밌었어요. 옛날에 내가 공부했던 내용들이 나와서 너무 재밌었고 이런 것만 수업하면 정말 미친 듯이 수업을 하루에 막 서른 개씩 할 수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철학도 나오고, 철학은 괜찮아. 과학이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도는 거야, 나도. <laughs> 이제 공부해야 되거든. <laughs> 자, 그러면 자, 이 지문 주제, 제목, 요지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자, 이거는 주제, 제목, 요지 할 때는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 바로 수요 주도적인 관점으로의 변화. 이게 되겠고요. 주제요. 그리고 어법 나올 수 있고요. 서술형 나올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빈칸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빈칸이 어떻게 나오냐면 지금 계속해서 음, 난 요 부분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이 말하고 물하고 그 drink라는 요 의미, 이것도 다시 뭐 속뜻을 쓰시오. 의미하는 것을 의미하는 바를 의미하는 바를 뭐 지문에서 찾아 쓰시오. 충분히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것도 결국 뭐 함의추론이지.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음 보자. 음, 여기 being supply driven 요 부분하고 그리고 a pull concept, pull concept 요거하고 그리고 나서 음, pull concept하고 demand driven하고 이 부분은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함의추론도 나올 수 있고 다시 함의추론이 나왔던 부분에 그 단어들의 속뜻을 물어보는 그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연결어가 꽤 많이 나왔어요. 연결사가. 한번 보면은 as a consequence 나왔죠. 그 다음에 however 나왔죠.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은 in other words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연결사 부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여섯 개 문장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무관한 문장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수, 수능특강 영어독해 정말 너무 하고 싶었던 수업. 맨 처음엔 계획이 없었지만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라는 댓글이 꽤 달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빨리 가자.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하지만 빨리 끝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수능특강 영어독해 일 강 마치겠습니다. Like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자, 이 강 빨리 또 수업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